락토, 네, 락토프리 우유는 뭐야? 됐고, 어, <laughs> 모르겠다. 그 뭐야 그거는. <laughs> 어, 제가 잘못 말했어요. 저 우유 먹어요. 네, 네, 네. 어, 이게 일이 커졌어. 아, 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. 나 다 먹어, 나. 오케이. 어이쿠야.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, 나 우유를 못 먹어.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. 어쩌고저쩌고 우유는 될 텐데요? 어이쿠야. 이게 뭐야? 아이쿠야. 또 잔소리. 아, 나 다 먹어. 오케이, 오케이. 응, 응. 가만, 가만히 있자. 가만히 있자. 약간 이런 느낌? 어, 잔소리 한 건 아닌데, 가만히 있자. 아, 이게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, 여러분? 이게 우리가 그만큼 친밀해졌다는 의미 중에 반증인데, 약간 이런 느낌으로 비교해 봅시다. 밥 뭐 먹었어? 그거 살찌는 거 아니야? 괜찮아? 다이어트 한다며. 그래도 난 너 사랑해. 어때? 뭔지 알겠지? 뭔지 알지? 알 것 같지 않니? 약간? 뭔지 알지? 그러니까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나쁜 건 아닌데, 그 친근해서 오는 그런, 네, 뭐가 있어요. 사실 이거는 잔소리는 아니야. 어, 음, 음, 이렇게 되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니까. <laughs> 내가 너무 기분이 축 처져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고맙습니다.
아, 알겠어. 할게. 알겠어. 아, 편지 다 썼어. 아, 아, 그래. 아, 밥도 먹었다고. 사랑해. 아, 알았다고. 나 지금 축 늘어졌단 말이야. 알았어. 응, 알았다고. <laughs> 예민해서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봐, 내가.
귀성하는 원인 목소리로 능정하는 채찬을 봅니다.
응.
이것이 힐링.
알았죠. 귀 좀 해줄게. 음. 근데 맨날 웃기게 하는 것도 능력이긴 하잖아. 근데 사실 내가 컬투쇼면은 웃겨야지. 근데 컬투쇼가 아닌데 왜 재우려고 하는, 약간 그러니까 힐링 받고 이제 남자 에이에스엠알처럼이 아니라 왜 웃기려냐고야. 무슨, 그러니까 문제는 오늘 이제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일 끝나고 와서 혹은 뭐 학교를 갔다 오고 나서 힘들잖아, 다들. 그러니까 위로를 해줘도 되는데 너무 웃기려고 하니까 어, 그런 것들. 그 아직도 그래. 그 웃는 게 힐링이라고 하는데, 어, 너넨 내 맘 몰라. 뭐, 너, 그, 저.
전 술 못해요.
캔으로 다 못 마시는 거예요.
거짓말. 아니, 뭐? 저기요. 한 개 이상 못 먹는다고? 한 개 이상 못 먹는다고? 말도 안 돼. 그냥 알코올을 원액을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? 알코올 그냥? 내가 봤을 때는 한 캔을 못 먹는 게 아니라 알코올 그냥 원액, 그 알코올 램프를 그냥 그런 거 아니냐고. <laughs> 어, 아니, 안 죽, 안, 안 죽어, 안 죽어. 알코올 원액? 그 알코올 원액이 알코올이 뭐지? 그 알과 코를 합치면은 C랑 <laughs> 화학 그 잘하는 사람 얘기해봐요. 알코올이 도수가 백 도인가? 메, 메탄올은 말고 에탄올, 메탄올 말고 에탄올. 그래서 백, 백 퍼센트인가 아마 그런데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.